들어서고 있습니다. 열 마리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토요 제주경마 마지막 경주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비양, 바깥쪽에 오 번 절대적, 외곽으로 구 번 광하의 조이가 초반 앞서고 있고 육 번 유명세가 따라붙습니다. 일 번 비양과 육 번 유명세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. 일 번, 육 번 두 마리가 이제 이 코너를 선회하고 뒤직선주로를 따라 들어갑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비양과 바깥쪽에서는 육 번 유명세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그 뒤쪽 바깥쪽 구 번 광하의 조이가 삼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오 번 절대적이 바깥쪽 구 번과 삼, 사, 이, 삼, 그 뒤쪽에서는 사 번 왕의 귀환이 오 위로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일 번 비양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초반 스피드 좋은 일 번 비양이 중반까지 앞서면서 이 마신 이상 단독 선두로 선두 이끌고 있고 육 번 유명세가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구 번 광하의 조이가 삼 위까지 이제 육 번과 거리를 좁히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오 번, 사 번, 칠 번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 일 번 비양이 잡고 있습니다. 여유있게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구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안쪽 육 번과 이 위 삼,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를 들어서고 있는 일 번 비양입니다. 그 뒤쪽 육, 구 번 광하의 조이가 아, 이 위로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으로 칠 번 최대 공약수 치고 나오면서 구 번 광하의 조이와 칠 번 최대 공약수는 이 위 삼, 이제 선두 일 번 비양과 거리를 좁히면서 선두 싸움까지 연결이 되고 있고 사 번 왕의 귀환, 오 번 절대적이 가세합니다. 일 번 여전히 조금 앞서고 있습니다만 구 번, 칠 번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서 외곽쪽으로 십 번 태왕별이 가세하고 사 번 왕의 귀환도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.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일 번 비양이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바깥쪽 칠 번 최대 공약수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는 칠 번과 외곽쪽으로는 십 번 치고 나오고 있고 사 번 왕의 귀환의 역주도 돋보입니다. 일 번 비양과 칠 번 최대 공약수 두 마리 싸움, 그 뒤쪽에서는 사 번, 십 번이 삼, 사, 이, 삼을 펼칩니다. 칠 번 최대 공약수와 외곽쪽 십 번 태왕별의 막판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십 번 태양별, 칠 번 최대공약수 두 마리 싸움, 칠 번 역전에 성공했고 십 번 이 위까지, 그 뒤쪽에서는 사 번이 막판 삼 위까지 칠 번, 십 번, 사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칠 번 최대 공약수의 역주가 돋보였습니다. 그리고 십 번 태양별이 막판에 따라붙었고 사 번 왕의 귀환 삼 위까지 치고 나오면서 결국 칠 번과 십 번은 선두 싸움 거리 좀 벌어지면서 사 번 왕의 귀환과 선두 사 코너까지 이끌었던 일 번 비양이